과하지욕은 다리 아래를 기어가는 치욕이라는 뜻으로 치욕적인 상황을 참고 견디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참고 인내하며 자신을 단련해 훗날 큰 뜻을 이루는 데 쓰이는 교훈적인 고사성어입니다. 과하지욕은 중국의 한나라 초기 인물인 한신의 일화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 유래를 통해 과하지욕의 뜻을 좀 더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한신은 한나라 초기에 큰 공을 세운 명장이었지만 젊은 시절에는 가난한 무명인이었습니다. 그는 마을의 정장에게 의지하며 생활하면서도 마음속에 큰 뜻을 품고 항상 칼을 차고 다녔습니다. 어느 날 한신이 길을 지나던 중 한 불량배가 사람들 앞에서 그를 조롱하며 시비를 걸었습니다. 불량배는 한신이 칼을 차고도 겁쟁이라며 자신을 찌르지 못할 거라면 다리 밑을 기어가라고 비웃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비웃음과 조롱 속에서 한신은 잠시 그를 바라보았지만 결국 그 불량배의 다리 밑을 기어 나갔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비겁하다며 조롱했지만 한신은 이를 꾹 참으며 분노를 삭였습니다. 한신은 사소한 자존심 싸움에 휘말려 자신의 미래를 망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그는 치욕을 견디는 것이 더 큰 뜻을 이루는 길이라고 여겼습니다. 세월이 흘러 한신은 초왕의 자리에 올라 많은 신하들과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자신이 겪었던 여러 일들을 회상하며 과거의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특히 불량배에게 모욕을 당했던 사건을 언급하며 그 치욕을 견디지 못하고 그를 죽였다면 죄인이 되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때의 인내와 결단 덕분에 오늘날 자신의 위치에 이를 수 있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일화는 한신이 자신의 큰 뜻을 이루기 위해 순간적인 치욕을 참고 견딘 지혜와 결단을 보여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과하지욕이라는 고사성어로 전해지며 중요한 교훈을 남기고 있습니다. 과하지욕은 순간적인 자존심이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더 큰 목표를 위해 인내와 지혜를 발휘하는 자세를 강조합니다. 이는 큰 뜻을 이루기 위해 고난과 치욕도 스스로 단련의 과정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